추운 겨울이 지속되면서 면역력이 떨어져 감기와 같은 질병에 시달리는 분들 많으시죠? 몸을 건강하게 지켜주면서 면역력도 높여주는 슈퍼푸드 도라지로 건강 챙기시면 어떨까요? 도라지는 동의보감에 기록된 효능이 270여 종에 달할 만큼 오래전부터 서민들의 약초로도 사랑받았는데요. 특히 인삼에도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이 기관지와 폐 건강에 도움을 줘서 겨울철의 건강관리에 으뜸으로 사용되어 왔습니다. 도라지는 뽀얀 속살을 씹으면 쌉쌀한 맛이 나는 게 특징인데요. 이 쌉쌀한 맛이 싫으시다면 물에 담가뒀다가 요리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도라지와 음식 궁합이 잘 맞는 식재료는 꿀이라고 하는데요. 도라지의 부족한 칼로리를 꿀이 보충해주고 도라지의 쓴맛을 줄여준다고 하네요. 도라지를 꿀에 재워뒀다가 차로 복용하거나 한 입씩 떠먹으면 면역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주부님들 장 보러 가실 때면 가장 먼저 확인하는 것은 바로 원산지죠. 국내산 도라지를 고르는 팁을 알려드리자면 국내산은 잔뿌리가 많고 흙이 많이 묻어 있다고 하네요. 또 줄기가 짧고 가늘면서 흰색을 띈다고 하니까 꼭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농협하나로클럽 농산물 가격정보였습니다.